수상한 마을이었다. 곳곳에서 들리는 총소리. 급기야는 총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지고 있었다.
뭐 민방위 훈련 뭐 그런 건가요?
대체 이 마을의 정체는 무엇일까?
예비군 훈련?
오, 정말 총이에요.
예, 진짜 총인가 봐요?
어, 진짜요?
진짜인가요?
특별한 총이 있다는 그 마을로 들어가는 길. 수확을 앞둔 옥수수 밭을 보니 전형적인 농촌인데 행동을 보니 요상하단 말이야. 아니 달밤 체조도 아니고 허공에 대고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새들을 쫓고 계셨군요. 아, 윤석들이 뭔 죄를 졌길래?
이 새들 때문에 수확량 절반이 줄었어요. 별별 방법을 다 써봐도 안 돼요.
네.
에휴.
그랬다. 식성 좋은 녀석들이 옥수수 밭을 습격. 알알이 들어찬 옥수수를 주인보다 먼저 차지했으니 한 해 농사를 그르칠 수 있다는 생각에 시름이 깊어졌다.
네.
아니나 다를까 마을로 들어서니 어머나나 대낮에 떡하니 허리춤에 권총?
야, 총이에요?
예?
아, 여기도 이유? 아니 대체 이 마을 이게 왜 이런겨?
야, 저 아주머니도 들고 있어요.
아저씨, 아니 선생님, 이 마을 왜 이렇게 살벌합니까?
놀라셨어요? 우리 마을은 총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어머나.
좀 무섭네요, 좀.
마을 깊숙이 들어갈수록 그 마을이 확인되고 있었다. 더 놀라운 것은 실탄 장전한 총이라는 것이었다.
어머!
우리 마을은 총 때문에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야, 서부시대도 아니고.
아니 총 덕분에 먹고 산다니 법치국가에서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도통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경찰서에서 그 답을 얻기로 했다. 여기 제일 높으신 분 어디 계십니까? 그 대답 좀 해주시죠.
합법이에요. 법을 어기는 게 아닙니다. 이곳은 필리핀 정부에서 총 제작을 허가한 마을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 역사는 2차 세계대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거슬러 올라갔다는 2차 세계대전, 일제의 압박에 피 흘리던 필리핀 투사들이 뭉쳐 독립의 그날을 꿈꿨다. 장소는 마을 산속 깊숙한 곳. 손수 쇠를 깎아 일제에 대항할 비밀 무기를 만들기 시작했다. 목숨도 내놓고 싸운 아픈 역사.
오.
비밀기지였네요.
61년이 지난 후 그 역사는 마을 전통이 그리고 생업이 됐다. 아직도 그때를 기억하는 많은 사람들이 마을에 남아있었다.
저쪽 산 깊숙한 곳에서 만들었었지. 나도 거기 있었어. 아직도 거기 가면 볼 수가 있어.
마을 주민들 모두 할 말씀이 많았다. 아니, 한 번만 말씀해 주시죠.
독립투쟁을 하던 할아버지나 아버지에게서 총 만드는 기술을 배웠어요.
표정 맞은 것 같아요.
아주 자연스럽게 그게 지금 생업이 된 거지.
예, 지금은 생계를 위해서 총을 만드시나 봐요.
아직 남아있다는 그 흔적을 찾아보기로 했다.
인가와 멀지 않은 산중턱, 그곳에서 총을 만든다는 부자를 만났다.
아니, 저런 데서 총을 만들어요?
아, 근데 이 고철 덩어리 뭡니까?
아, 다 이렇게 손으로
아, 이걸로 만들어요?
양도 많지 않은데 혹시 이걸로 총을 만든다는 말씀은 아니시겠죠, 설마?
만드시나 봐요. 어머나.
참 많이도 주워 오셨다.
아니에요. 이걸로 만들 거예요.
야, 저걸로 총을 만드신다고요?
진짜 만들기 시작했다. 번듯한 장비 없이 그저 대를 이어 내려오는 수작 방식.
수작업으로 다. 예, 손으로. 아주 모양 나와요, 모양 나와요.
아버지가 할아버지를 통해 배운 제작 기술이 아들에게까지 이르렀다.
세상에.
야,
이제 나는 퇴직해야지. 대신 아들이 만들어요. 이젠 나보다 잘하는걸요.
근데 말씀에 어째 아까 그 고철 덩어리가 총이 된다는 게 요?
아니 이런 걸로 총이 된다고요?
아니 그래?
그러니까요.
야, 이해가 안 가네.
손으로 쪼물쪼물 하더니 언제 이런 틀이 생겼대요?
모양이 나왔어요.
아이고 신통하네. 아버지 뒤에서 바람 넣으시고 아들 앞에서 용접하니 아, 궁합 좋은데요. 예, 뭔가 나올 듯 나올 듯 하긴 한데.
예, 뭐,
이 모든 것이 아버지 또 그 아버지 손에서 전해진 수제총 제작 기술이란 그런 말씀인 거죠?
예, 뭐 제작할 수 있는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나옵니다, 나옵니다.
그래, 얼마나 만들었어요? 아니, 아직 뭐 김나는 게 이게 그저 그게 시키면 그 끝입니까?
2만 개?
개 절반 이상 완성이에요? 아, 이제부터 슬슬 모양새가 나오는 것 같구만.
야, 된 거예요? 어? 딱 맞네요.
근데 어째 때깔이 그게 어째 그게 거시기 그러나요?
야, 이게 신기하네.
다시 봐도 이거 완성품 맞아요?
어머나! 야,
표면을 문질러서 광을 내야 돼요. 다음에 도색하면 이렇게 돼요.
야,
치, 아까 그 평범한 그저 고철 덩어리가 이렇게 되다니 눈으로 봐도 이거 못 믿겠어요?
못 믿겠네요.
아, 솜씨 좋으시네.
수제작이에요.
근데 그건 좀 작은 것 같은데요? 게다가 열쇠까지 나니까 이거 꼭 장난감 같아 이거. <laughs>
와, 미니건총을
야,
저 17대부터니까 15년 동안 만들었어요.
저렇게 열쇠고리로.
이제 프로죠.
그런데 그렇게 만든 게 진짜 총알 제대로 나가는 겁니까?
자, 되나 볼까요? 제대로 만들었는지. 쏩니다. 오!
독립투쟁에 쓰였던 그때 기술 그대로 한치의 오차없는 명중이다.
야,
총 자체가 원래 위험하지만 잘 만들지 않으면 더 위험해요. 오차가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명실공히 총마을, 총 많고 잘 만드는 것이 다가 아니다. 이 마을 사람들 명사서 명함 좀 내민다는데 그리하여 등장한 총주인 누구십니까? 나
야,
야, 잘 만들었네요.
식료품 상점 다니지만 누구보다 총을 좋아하지. <laughs> 한번 보실까?
식료품 상인이세요.
예, 식료품 상인이신데.
자라면서 총에 대한 거부감이 없었어요. 유일한 취미가 사격이에요.
네.
네.
저기 저 대롱대롱 달린 풍선을 다 맞춰버리겠다.
서부 영화처럼 총 뺑뺑뺑 안 돌리냐고요?
실제 총인 거죠, 이게.
그건 안전수칙의 안자도 모르는 사람들이나 기대하는 일이죠. 프로는 안전수칙을 지킨 후 그리고 쏘는 겁니다.
쏩니다. 하나.
우선 몸풀기용 탕탕 두 발.
야, 오.
자, 이제부터 소리와 함께 터지는 풍선의 개수를 살펴보시겠습니까?
예. 백발백중이네요.
와, 잘한다.
넘버 7, 아, 김선수 10점 만점 10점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야.
네, 이제 남은 풍선이 없어요. 동네 사람들 다 구경 나오셨어요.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 제대로 보여주고 싶다는 김선수, 저건 무리가 아닐까요?
할 수 있어요. 보세요.
다시 안전수칙에 따라 장전 시작한 이곳은 마을 뒷산. 뜨거운 응시. 아, 풍선 뚫리겠어요. 드디어 띄웁니다.
움직이는 총이게요.
넘버 7 김 조준합니다.
예.
지금 안 쏘면 풍선 땅에 떨어질 거 아닙니까?
자. 야. 하나, 둘.
역시 김선수 좀비들을 실망시키지 않아요.
와, 진짜 잘한다.
잘하니까 저희가 찾아갔죠.
총을 좋아하는 만큼 안전수칙을 지켜요. 그래야 사격을 즐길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의 안전이 뒤따르는 총기 사용.
예? 아, 그 제품이요? 아, 6종이요.
주문 제작 필수의 안전망 안에서만 만들어진다.
마을 총기 제작자들이 정부의 승인을 얻어서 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법적으로 허가된 협동조합이죠.
마을 주민 40%가 협동조합에 소속돼 총기를 만들고 있는 이곳.
이야, 오, 여기는 뭐 엄청 커요.
그들에게 총이란
총을 타고 총을 만드는.
예, 허름한 곳에서.
할아버지가 지키고자 한 나라처럼 가족의 생기를 지키기 위해 만드는 책임감이었다.
야.
나라를 지켰던 총이 지금은 가족과 마을을 살리는 중요한 수입원이 된 것입니다.
이야.
방아쇠 이상 없고요. 때깔 좋고요.
총도 만들고.
합격이에요. 하지만 대부분이 실제로 방아쇠를 당겨본 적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고요. 뭐 이렇게 신용만 해보죠 뭐. 그래도 총 구경은 실컷 했군. 음에 살벌한 총.
야, 뭐.
자, 이게 다 몇 자루입니까? 아니, 이거 매일 이렇게 찍어내면 그 양이 엄청나겠어요.
주문 생산이 철칙이에요. 그렇게 해서 한 달에 100종 정도
이야.
100종 정도.
만듭니다.
그럼 이제 이 총은 주인 찾아가는 겁니까? 궁금하군. 이걸 누가 갖다 쓴 냐냐? 따라가 볼까요? 어디요? 어? 어딥니까? 근데 총이 쌓이면 쌓일수록 또 쌓이는 곳이 있으니 바로 요요 인증서들 만드는 데만 7가지 허가가 필요합니다.
네.
경찰에서 운반증을 받아서 인증서와 함께 운반해야 돼요.
이게 뭐가 이렇게 복잡해요? 하여간에 무지하게 많은 서류와 절차가 필요하군요.
드디어 도착입니까? 그럼 이제 총주인들 여기서 나오시겠네요? 아, 인상과 걸음걸이 뭐하는 분들이신가요? 아, 원하는 총들이 그거라고요. 이 무서운 걸 어디다 쓰시는 겁니까?
우리 회사에 신입사원이 들어왔어요. 10명 정도 총이 필요해요.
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16가지 서류를 제출하셔야 돼요.
아, 까다롭네요.
보세요. 단 하나도 빠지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해야죠. 예.
그럼요.
네네네, 까다로워도 꼭 구비해야죠. 쉽게 살 수는 없어야죠. 아니요. 신원보증 기본에 정신과 의사 소견서에 안전교육 필증 등등이라고요?
서류가 없으면 총을 못 사요. 안전을 위해서 16가지 서류가 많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16가지 서류 다 내고 지금 총 찾으러 온 분 누구십니까?
오래 기다렸어요. 이제 다 됐죠?
그렇게 서류 다 내고도 두 달을 기다려야 총을 찾는다고요? 아이, 총 갖다 빨리 좀 내줘. 아니, 이건 또 뭡니까? 아, 진짜 아무나 살 수 없네요. 복잡한 과정에 두 달 기다려 얻은 총 뭐 하시게요 이걸로?
멧돼지나 산짐승 때문에 피해가 심각해요. 농작물은 물론 아이들까지 다칠 뻔했죠. 이제 제가 지키려고요.
자신의 가족과 농작물을 지키기 위해 총을 들고 나가는 바네주 씨. 그러나 문을 나서는 순간 총으로 인한 책임과 결과는 온전히 바네주 씨의 몫이 된다. 아픈 역사와 전통으로 총을 만들며 살아가는 사람들.
필리핀어를 꽤 강해네. 총구에서.
그들이 만든 총에는 그들만의 특별한 역사가 담겨 있다.
우리 마을 그리고 나에게 총은 아주 특별한 의미입니다. <laughs> 위험한 만큼 할아버지가 총을 만들었던 의미를 잊지 않고 늘 되새깁니다.